AI 뉴스 팩트. AI 에이전트. 왜 한국은 32%밖에 못 갔을까? 글로벌 기업의 96%가 AI 에이전트 도입을 계획했습니다. 그런데 한국은 32%에 불과합니다. 왜일까요? AI는 문서를 정리하고 상담을 대신하고 보고서를 요약하는 비서처럼 작동합니다. 월 10달러면 시작할 수 있고 개인정보 없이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. 비용이나 보안이 진짜 이유는 아니라는 얘기죠. 진짜 장애물은 AI가 대신 판단하고 제안하는 순간 사람이 결정권을 잃는다는 불안입니다. 그리고 그 불안은 내 일자리가 사라질까 하는 두려움으로 이어집니다. 하지만 AI는 사람을 없애려는 게 아니라 사람이 더 중요한 역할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입니다. 단순 반복은 AI에게, 판단과 창의는 인간에게. AI는 이미 준비됐습니다. 우리가 자리를 다시 만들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이 시대의 질문입니다. 다른 시선으로 보는 AI 뉴스. 스튜디오손. 계속 이어집니다.